돈 많은 부자 청년은요, 돈이 많아가지고 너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라오라 그랬더니, 아, 이거 돈은 안 되겠다. 돈은 버리지 못하겠다. 그러면서 근심하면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 사람은 그 순간에 뭘 놓쳤다고요? 평안과 천국 영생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슬픈 이야기가 바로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여러분들을 오늘 여기에 오라고 작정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기회를 잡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아, 내가 예수 안 믿었구나, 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잘못한 것들이 많구나 라는 것을 회개하시고 내 죄를, 내 죄값을 대신 갚아주신 예수님을 믿으시면, 영접하시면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뭘 주냐 선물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참된 평안과 기쁨. 아멘. 이 세상에 살 때는 참된 평안 기쁨 주시고, 잠시 잠깐 후 이 세상을 떠날 때 영광스러운 천국, 그 천국을 선물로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믿으면 받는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이 젊고 돈이 많, 돈이 있고 권세가 있어도 인생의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속에 솔직히 남한테 말 못하지만 마음의 공허함 있잖아요. 그리고 말하지는 못하지만 죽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 뒤에 영생의 문제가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야기합니다. 너 영생 누리고 싶냐? 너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싶냐? 그러면 예수께 나와서 뭐라고요? 예수를 믿으라. 예수를 영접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고, 할렐루야, 영생도 주고 천국 가는 복도 준다. 그게 혹시 오늘 여러분 마음에 혹시 귀에 들려주시면 그 마음이 울리는 소리를 따라서 여러분께서 예, 응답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짧은 순간, 이 찰나의 순간에 내가 예수를 영접하면 영원한 나라가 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땅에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이 있다. 그리고 그 내 짧은 내 생애를 다하는 그 다음에는 영원한 나라, 천국이 있다. 영광스러운 천국이 있다. 그것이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믿는 믿음 하나로, 내가 믿겠다 하는 요구 하나로 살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봐요. 일 일. 어, 사귀면 일 일이라 구대. 그래서 오늘 왔으니까 며칠? 일 일. 그래가지고 행복하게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다가 우리 생명이 다하면 뭐라고요? 영원한 나라를 선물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